이거 먼저 들려주고 이제 붕어빵 준비해서 드리겠다. 그래서 이거 전하고.
저는 아주 두근두근대는 마음으로 <laughs> 좀 더 씨씨씨에 대해서 이제 맛있는 걸로 인해서지만 왔으면 좋겠다. 이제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.
따뜻한 붕어빵 먹으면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
와.
어, 붕어빵 사역이 처음이에요. 그래서 오늘 붕어빵이 너무 뭔가 붕어빵 사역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너무 설레고 오늘 많은 지체들 만나고 갔으면 좋겠어요.
세 번째 십자가는 예수님은 저희를 위해서
밥 먹으러
갑니다! <laughs> 얘랑 순정임.
어. 오늘 어땠어요?
지금까지 만났던 분들.
어, 붕어빵 나눠드린 게 되게 보람차고 되게 좋네요.
오, 송이.
저도 오늘 그거 사 포인트.
이거 안 되네?
사 포인트. 사 포인트. 그 설명해주면서 정말 저도 많은 걸 알아갑니다.
와.
혜윤이.
어, 저는 지금 올라가느라 숨이 차고 너무 좋네요, 다 여러분. 씨씨씨 화이팅!
밥, 밥 먹고 올게요. 안녕.
입니다. 나타내고요. 이건 뭘로 보이세요? 오, 맞았어요. 십자가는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 죽으셨습니다.
여섯 시 반에 이제 애니메이션 파티가 있어요. 이제 시간 있으시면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소감이 어떠셨나요?
아, 오늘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.
북촌캠 안녕.